연희동 마지막 복층 빌라. 단 일 세대 남았습니다. 테라스 두 개, 시스템 에어컨 삼 대 기본. 여긴 인천 연희동. 오늘 소개할 곳은 단 일 세대 남은 복층 신축빌라 에스케이타운빌입니다. 총 오 층 단 팔 세대의 소형 고급 빌라, 바로 이 건물. 복층 타입은 단 일 세대만 분양 중이에요. 중문부터 거울 슬라이딩, 깔끔한 타일 바닥에 넓은 거실이 눈에 띄죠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삼 대, 주방엔 골드 포인트, 수전과 인덕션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안방 옆 드레스룸엔 시스템 옷장이 딱, 화장대까지 완비되어 있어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그리고 세탁기 공간까지. 골드 샤워 수전도 포인트죠. 대리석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짜잔! 복층 공간 등장. 채광 좋고 활용도 높은 공간입니다. 복층 테라스와 외부 베란다까지. 총 두 개의 테라스, 도시 속 나만의 정원이에요. 아시아드 경기장역 도보 오 분, 초중고 삼 분 거리, 루원시티 생활권까지. 마지막 일 세대 분양 중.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.